안녕하세요, 화니의 주방입니다. 예, 이번 요리는 간단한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Greek Salad. Greek 샐러드입니다. Greek Salad. 흔히 Feta 치즈 샐러드로 많이 불러요. 이름 그대로 Feta 치즈를 얹은 샐러드예요. 그리스에서 많이 즐겨 먹고요. 그 밖에 터키라던가 지중해 가서 많이 먹습니다. 짭조름한 Feta 치즈, 그리고 신선한 야채, 드레싱까지. 이 모든 게 잘 어우러진 맛있는 샐러드인데요. 오늘 Greek 샐러드를 맛있게 만들 거예요. 간단하고 맛있는 Greek Salad. 먼저 여기 들어간 재료를 소개할게요. 주재료인 Feta 치즈. Feta 치즈는 양젖으로 만든 치즈예요. 좀 단단하면서 짠맛이 나는데요. 이걸 샐러드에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야채로는 양상추, 오이, 방울토마토, 올리브입니다. 들어간 재료는 단지 이것뿐이에요. 그 밖에 발사믹 식초나 레몬주스, 소금, 올리브유 이런 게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요리 시작! 먼저 오이는 그 깍두썰기 할 거예요. 해주고, 그리고 방울토마토는 그냥 사 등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 등분, 작으면 이 등분이요. 올리브는 몇 개는 그냥 통으로 주세요. 이쁘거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작게 써주시면 돼요. 양상추는 그냥 손으로 뜯어주세요. 그 세라믹 칼이나 대나무 칼 쓰면 괜찮은데 금속 칼을 쓰면은 변색이 돼요. 물론 금방 먹을 거면 상관이 없는데, 그리스인의 영원한 친구 Feta Cheese. 그러니까 때리는 거 아니고요. <laughs> 이거는 음, 작게 깍두썰기 해주시면 돼요. 일반적인 치즈와 달리 좀 단단해요. 참 쉽죠? 그럼 준비 끝!
이렇게 손질이 다 끝났는데요. 그 다음에 샐러드용 드레싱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먼저 소금, 소금 약간. Feta Cheese가 짜니까 많이 넣지 마세요. 설탕 한 작은술. 그리고 이거는 디종 머스타드예요. 지인분이 협찬해 준 건데 이거 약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. 일단 섞어주세요. 여기다가 이대로 식초랑 올리브유 넣으면 잘 안 섞이거든요. 이건 발사믹 식초예요. 넣어주세요. 물론 발사믹 대신에 레몬주스를 쓰기도 합니다. 역시 잘 섞어주고요. 올리브유 세 큰술 넣어주세요. 발사믹이 한 큰술이면은 올리브유는 세 큰술, 일 대 삼이 적당해요. 그리고 오레가노 넣어주세요. 파슬리 약간 넣어주세요. 섞어줍니다. 자, 볼에 담아주세요. 그 다음에는 자, 올리브랑 나머지 야채를 넣어주세요. 사실 별거 없어요. 그냥 샐러드잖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Feta Cheese. 참고로 이 Feta Cheese는 우리나라 두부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뭐 그리스나 터키 여행했다가 멋 모르고 드시고 놀란 사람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약간 담아주시면 돼요. 약간 장식. 이렇게 그릭 샐러드가 다 완성됐습니다. 예! 보시면은 음, 그냥 샐러드예요. <laughs> 그냥 야채를 썰어가지고 올렸어요. 그리고 그 밖에 드레싱이라던가 Feta Cheese 등등. 뭐 그래도 붉은색하고 녹색이 잘 어우러져가지고 이뻐 보이는데요. 일단 먹어봐야죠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기가 좀 나빠요. <laughs> 스푼 써야 될 것 같아. 이 토마토랑 이제 Feta Cheese.
샐러드니까 불 필요 없겠죠? 어우, 그 짠 Feta Cheese 맛이 입안 가득 퍼져요. 풀만 먹을 수 없잖아요. 이거는 오늘 만든 거예요. 돌마하고 구운 빵인데 같이 먹어볼게요. 음, 좋다. 아, 이거 치즈랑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 굿! 이 음식의 맛은 음, 이게 샐러드인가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. 참고로 Feta Cheese가 좀 짜거든요. 보존을 위해서 소금을 담가 놓기 때문에 맛이 짜요. 근데 이게 야채랑 섞이니까 그 야채 특유의 그 풋내하고 좀 단조로운 맛이 정리가 돼요. 그리고 빵하고 정말 잘 어울려요. 한마디로 샐러드와 빵, 이거 두 개만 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맛있습니다. 참고로 이 Feta Cheese는 가장 오래된 치즈라고 해요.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치즈. 음, 고대 그리스에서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치즈는 그리스뿐만 아니라 터키라던가 그 밖에 지중해 국가에서도 많이 즐겨 먹어요. 근데 왜 하필 이 요리의 이름이 그릭 샐러드일까요? 이유는 이 치즈에 페타라고 이름을 붙인 나라가 그리스뿐이라고 하더라고요. 뭐 듣기로는 뭐 특허를 받았다거나 뭐 상품화 되는 것 같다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아무튼 찌릿합니다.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. 다음 요리는 구독자분의 시청 요리 하얀 굴짬뽕, 하얀 굴짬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좋아해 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